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사백칠십 번 문제. 에이비씨 계수가 실수인 이 차 방정식에서 근의 공식을 보면 이 부분에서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비분에서는 어, 허근이 안 나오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이 허근이 나왔다. 이 뒷부분에서 나왔다는 거죠. 루트. 허근이 나온다면 반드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고 켤레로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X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의 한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엠이에요. 그런데 엠엔은 실수, 계수 일 플러스 m 플러스 n이 모두 실수인데 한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아이 허근이 나왔다는 건 다른 한 근도 존재해야 되는데 켤레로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. 켤레는 허수 부분만 부호가 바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아이예요. 두 근을 알 때 근과 계수의 관계로 m, n을 찾을 수 있어요. 두 근의 합은 일분의 마이너스 m, 마이너스 이죠. 그럼 m은 이, 두 근의 곱은 일분의 n. 이것은 곱하면 일 플러스 사, 오. 자, m분의 일은 이분의 일, n분의 일은 오분의 일인데 그것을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. 두 근을 할 때 이 차 방정식 작성하는 것, x제곱 두 근의 합의 부호 바뀐 것이 일 차 계수가 되고 두 근의 곱이 상수항이 되는데 이 차 계수를 앞에 곱해주면 되죠. 괄호를 통해서요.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일, 두 근의 합부터 알아낼까요? 두 근의 합은 십분의 칠이고요. 두 근의 곱은 십분의 일이에요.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십분의 칠 엑스 플러스 십분의 일은 영인데 문제에 x제곱의 계수가 십이네요. 그러면 괄호 십. 전개하면 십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일은 영. 이때 a, b 찾았네요. a, b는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일이에요. B 마이너스 A. 정답은 팔.